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이응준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응준님이 남겨주신 질문과 비슷한 질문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셔서 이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경제나 주가의 방향성 예측 같은 경우에는 뉴스를 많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뉴스가 나왔을 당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비교하면서 보시다 보면 어느 순간 본인만의 빅데이터가 잘 쌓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차피 이런 류의 질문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대부분 멤버십 회원분들이시니까 매일 밤마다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리는 장중시황 분석글을 보시잖아요. 그걸 보시면서 아, 제이비는 지금 상황에 나온 이 뉴스에 대해 앞으로 이렇게 방향성이 잡힐 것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나와 생각이 같네. 아니면 이번에는 나와 생각이 좀 다르네. 누구의 생각이 맞을지 한번 보자. 뭐 이렇게 비교하면서 보시다 보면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같은 뉴스를 보고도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게 다 다를 수 있으니 이 부분은 항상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어제 시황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채권은 그동안의 큰 하락폭을 멈추고 약간 상승으로 마무리했고 나스닥 증시는 하락하긴 했지만 사실상 보합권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어제는 딱히 중요한 경제지표 발표는 없었습니다. 헝다 파산 사태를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특히 채권 시장에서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주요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다행히도 좋게 받아들였습니다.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좀 생기면서 그동안 계속 하락하던 채권이 상승을 하게 됐는데요. 근데 이게 저는 그렇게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지만은 않았던 게 아무리 헝다의 파산이 2021년부터 어느 정도 예상이 돼 있던 부분이라고는 해도 그래도 헝다 정도가 파산 보호 신청을 한 거면 나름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고 중국의 경제가 지금 정말 심각하다는 건데 채권이 이 정도밖에 안 오르나? 좀 더 크게 올라줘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웠던 부분은 제가 요즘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주식시장이 더 화끈하게 망가져야 채권이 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어젯밤에 제가 멤버십 영상을 올릴 때만 하더라도 나스닥 증시가 꽤 의미 있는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장 막판으로 갈수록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사실상 보합으로 끝났더라고요. 주식과 채권 모두 애매하게 끝나는 걸 보면서 느낀 게 아, 아직 멀었다. 이렇게 되면 다음 주에도 주식이든 채권이든 계속 지지부진한 하락장이 더 오래 지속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다만 제가 한 가지 기대하는 부분은 중국에서의 파산 소식이 당분간 좀 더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중국 입장에서 그냥 이번 기회에 부실 기업들 싹 다 털고 가자라는 식으로 가닥을 잡을 확률도 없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지금 중국이 한두 군데 어떻게 돈으로 틀어막아서 살려준다고 이게 끝날 수 있는 사안이 아니거든요. 그럴 바에는 아싸리 그냥 에라 모르겠다, 감당 안 되는 놈들은 보내버리자 라는 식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확실히 채권이 강하게 상승하는 판이 깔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어디까지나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진행될지는 같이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